반갑습니다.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심리상담사 해몽 8탄으로 뱀을 잡은 두 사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예, 저는 꿈 분석 심리상담사 부상담사로서 꿈 문의자의 내용을 대신 질문해 드립니다.
예. 질문하십시오.
예, 현 상황에 저 친구 형에게 무시당하는 현재 현대중공업 자재부에 근무하는 10년차 사원의 사연입니다.
예, 예.
나는 남자로서 34세이거든요.
34세.
예, 예. 그래, 이제 나의 형은 한 살이 많고 현재 모기업의 연구소에서 근무를 하며 대학원 1학년을 재학 중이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런 형이 상담 의뢰인 나를 이렇게 동생 나에게 모진 스트레스를 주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 사사건건 형은 대학원 1학년을 마치고 있는 상태지만 나는 고졸로서 중국어 학과를 독학사로 공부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1년 내내 스트레스로 학업이 이어지지도 않고, 그래 이제 또다시 영어로 도전할까 망설이고 있는 가운데 꿈을 꾼 것입니다.
예. 예, 예. 그러면은 그 지금 현재 상황을 말씀하셨죠?
네네.
그러면 현재 상황을 제가 한번 그 독자 여러분을 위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현재 그 총각이 34세로서 현대중공업에 10년차 뭐 무슨 근무를 하고 있는 그런 분인데, 그 고졸 출신이었기 때문에 무슨 승진도 잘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형은 한 살 많은 35살인데 대학원 1학년생이고, 그런데다가 자기는 고등학교 졸업을 했기 때문에 아주 형이 뭐 스트레스를 주는 건 주로 보면은 네가 뭐 아느냐 뭐 이런 식의 주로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에, 근데 지금 그 형의 스트레스 때문에 처음에는 그 중어중문학과를 공부를 그 독학사로서 했는데 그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서 이제 전과를 해서 영어를 이제 전공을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 스트레스와 그 다음에 그 공부 사이에 이렇게 꿈을 꿨다 뭐 이런 내용입니까?
예, 예, 맞습니다.
그럼 꿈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예, 꿈에요.
5m면은 상당히 큰 뱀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가 그 친구, 내 아는 친구가 저보다 한 살 많은 친구가 있거든요.
예.
그 친구가 머리를 잡고 나는 꼬리를 잡았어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나중에 이렇게 있다가 보니까 반대로 그 한 살 많은 친구는 꼬리를 잡고 나는 머리를 잡았어요.
예. 예, 예.
그때 제가 뱀 목을 꽉 잡은 꿈입니다. 해몽 좀 해주세요.
아, 그거는 그러면 그럼 꿈도 한번 제가 뭐 조금 간단한 꿈이기 때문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그 한 살 많은 친구하고 이렇게 5m 되는 뱀을 잡았다 이거죠. 그럼 잡았는데 처음에는 그 한 살 많은 친구가 뱀 머리를 잡고 그 총각은 지금 뱀 머리가 아닌 꼬리를 잡고 이렇게 됐는데 나중에는 이제 그 위치가 바뀌면서 그 친구는 뱀 꼬리를 잡고 그 독자 문의자는 뱀 머리를 잡고 그러다가 나중에 다시 뱀 목을 꽉 잡았다, 뭐 이런 내용입니까?
예. 예, 예. 예. 네네. 예, 예, 맞습니다.
그럼 여기서 뱀이 무엇인지부터 아는 것이 그 꿈을 해몽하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뱀이라는 역학에서는 사천문이라 해가지고 문서, 학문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것은 사 같으면 우리는 그 절사라고 이렇게 4월 초팔도 있듯이 옛날에 사찰에서 공부를 하면은 책이 사찰에 봐가 공부할 데가 없었습니다.
네.
왜냐하면 불경책이 인도에서 중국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그 불경이 이제 사찰에서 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뭐 사크면은 우리가 뱀사도 되고 절사도 되고 이렇게 많이 되는데 뱀이라는 것은 옆을 기가는 거죠. 옆을 기간다는 것은 학문을 하나하나 경험 삼아 그러니까 사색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학문이라고 봅니다.
네네. 아,
근데 우리는 고등학교까지는 조금 성장 위주의 어떤 그 어떤 지식이라면은 대학은 주로 지식에서 좀 지혜를 담아야 되기 때문에 아주 폭넓은 공부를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여기서는 뱀은 그 지금 스트레스 받는 것이 학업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5m 되는 뱀이라 하셨죠.
네네.
그럼 우리 대학교 과정이 4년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근데 우리 대학원 과정이 뭐 2년도 있고 3년도 있는데 주로 한 2년 정도 되겠죠. 그런데 그 친구는 보니까 대학원 그 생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앞에 보면 자기 형이 그 스트레스 주는 형이
예, 예.
대학원 1학년생이라 했지 않습니까?
네네.
대학교 4학년하고 1학년 보태면 5년이죠.
아, 맞네요.
그러니까 그 뱀의 어떤 학문의 어떤 지금 그 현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처음에는 그러니까 그 친구가 한 살 많은 친구가 사실은 형입니다. 그러니까 한 살 많기 때문에 무슨 뭐 형 형제지만 이거는 뭐 친구 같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한 살 많은데 간섭이 심하다는 겁니다. 네가 뭘 아느냐 이게 말하자면 고등학교 출신 따위가 대학원 1학년생인데 그는 뭐 이런 좀 어시되는 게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게 조금 약간 기가 죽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 기가 죽는 것을 나도 공부를 해야 되겠다면서 중어중문학과를 독학사로서 공부를 했다는 겁니다.
음.
보통 독학사는 뭐 1년을 졸업하든 몇 년을 졸업하든 관계가 없이 학업 그 은행제를 해가지고 공부를 이렇게 하면은 조금 이렇게 추가가 돼 가지고 이렇게 나중에 졸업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공부를 해보니까 1년 정도 공부를 해보니까 이것이 자기에게 맞지 않는다는 걸 알았죠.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영어를 전과를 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그 지금 그 형은 공부하는 것이 뭐냐면은 대학교 4학년 나오고 대학원 1학년 나오기 때문에 5년이죠.
예, 예.
그런데 앞에 보면 뱀 꼬리를 잡다가 나중에 뱀 머리를 바깥 잡았다 했죠.
예, 예.
그런데 이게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기는 고졸 출신이고 저건 대학원 1학년인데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이 그 지금 문의자가 그 독학사를 공부를 해가 영어 영문학과를 공부를 제가 봤을 때 판단을 해보면 1년을 아까 그 중어중문학과를 못 마쳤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영어라고 하는 학문도 어려운 학문이기 때문에 2년 정도의 독학사를 마치면 그럼 3년이 되죠.
아, 예, 예.
앞에 허송세월 1년, 그 다음 2년에가 3년, 대학원 코스 2년. 그러니까 영어 영문학을 다시 대학원 코스로 가면은 처음에는 어렵지만 나중에는 그런 대로 되기 때문에 모두 그러면 5년이 되죠.
아, 그렇구나.
5년이 되는데 형은 정상적인 대학을 나왔기 때문에 4년과 대학원 코스가 1년에 5년이고, 이 지금 문의자는 1년을 헛송세월을 보냈고 2년의 영문학을 공부를 하면 3년이 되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럼 대학원은 2년 하면 5년이 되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형은 결국은 대학원을 못 마치고 그것을 끝나지만 이 지금 동생이 오히려 대학원을 5년 만에 마치고 대학과 동시에 마치죠.
아, 예, 예.
근데 아까 그 뱀 목을 틀어쥐었다 했죠.
예, 예.
그 뱀 목을 틀어쥐었다는 것은 이것은 뱀이 학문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 형의 어떤 목을 틀어쥐는 거, 그러니까 이제까지 무시한 것이 오히려 역전당했지 않습니까?
어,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보기 좋게 어떤 그 복수보다는 어떤 면에서 뭡니까? 약오르는 것을 완전히 자기가 오히려 만의 형 때문에 오히려 그것을 그 역전을 시키는 그런 좋은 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잘 들었습니다, 선생님.
예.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서 여러분에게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